하려다가 혹시 아닐 수도 있잖아.
어. 그래서 쫓아왔어?
어, 나 혼자 겁나 광대 실룩실룩거리면서 <laughs> 어? 맞네.
어? 어, 지금 여기네요, 여기.
여기 여기. 우리가 저희 코카콜라 제로 하나 하고요. 뇨끼 하나 하고 몬테크리스토 하나 주세요. 몬테 뇨끼 제로 하나. 네. 서울 사투리 하나도 못했,
서울 사투리 어디 갔어?
하나도 못했어요. 이렇게 하면 기분이 좋거든요.
<laughs> 길었어. 내가 머리 금방 자라가지고.
그러니까 사실 내가 말한 느낌은 더, 더 숏한 느낌이긴 한데 그래 그때 그때 내가 그때 이거야 이랬었잖아.
내가 처음에 잘랐을 때 진짜 짧았거든? 어, 내가 많이 잘랐어. 그지? 아, 많이 길었어.
<laughs> 언니 잘 받는다 카메라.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네? 저는 저는 그 연수 언니 베스트 프렌드 <laughs> 마음 많은 베스트 프렌드 경미라고 하고요. 네. 언니 오늘 근데 너무 예쁘다 진짜. 오디션 보러 가는 사람 같아. 그런 건 하지 마요. <laughs> 칼같이 차단.
지금 저하고 어떤, 어떤 관계세요?
어. 저희는 뭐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 Like salt and pepper 같은 존재고요. 네, 요런 존재고요.
그래놓고 지금,
<laughs> 저희 너무 오랜만에 만났어요.
지금 너 언니 지금 반발하는 거야. 지금 말하고 있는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어, 언니 너무 귀엽다.
어, 나왔다, 나왔다.
언니 이거 너무 키치하다. 빨대도 이렇게 키치하게 이렇게 해주셨어.
키치, 키치. 키치, 키치.
언니 이거 따르는 거 내가 약간 insert로 찍어놓을래?
할 수 있겠어?
어, 그럼. 할게. <laughs> 아니, 반지가 있어서 이쁘거든. 할게. 좀 시원하게 해줘, 언니가. 약간 터프하게. 넘칠 때! 이 느낌이거든.
어때? 만족해?
아, 얼마만.
어, 너 왜 이렇게 바빠? 지금 내가 만나자고 할 때마다 거절을 자기 혼자 바빠요.
아니. 근데, <laughs> 아니, 대학생이 진짜 정신 없더라고요, 여러분.
슈퍼스타셔, 지금. 아,
대학생은 솔직히 진짜 정신 없잖아.
지금 몇 살이시죠?
대학생. 저 스물세 살이에요. 스물세 살.
어려요.
에에에.
애기입니다. 몇 년생이야, 스물세 살이?
공공년생.
아, 이천 년대생 제가 상종을 안 하거든요, 원래?
이천 년대생. <laughs> 언니, 나 레드 해도 돼?
아, 어, 레드.
나 레드 좋아해.
알았어, 레드. 지금 그럼 몇 학년이야, 너?
나 삼 학년.
삼 학, 아직 삼 학년이야?
<laughs> 어.
사 학년도 아니야?
내가 휴학을 이 년 했어, 두 번.
아, 그러면은 이제 학교 생활 이제 어떻게 한 학기를 보내고 있어요?
근데 학교를 원래 제가 진짜 열심히 다녔거든요. 저 장학금 받으면서 다녔어요.
진짜?
응.
어.
하고 이거에 집중을 하고 있어. 이번 학기부터.
아, 이번 학기부터?
이번 학기부터 그렇게 시작했어.
이제, 이제 개강을 했겠구나.
그치, 이 학기, 이 학기 개강했지.
구월이니까.
장, 나 언니, 나 지난 학기 때 진짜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
아.
언니, 진짜 썰 너무 많아.
그래? 아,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지난 학기 바빠서 못 본 거잖아. 너가 지난 학기에 공연을 했잖아.
그치, 맞아. 공연, 공연이 진짜 너무 힘들었어.
너 왜 언니 안 불렀니?
언니, 나 아무도 못 불렀어.
왜?
그거 그냥 내가 올리고 오겠다는 사람만 그냥 한 거지.
어.
그, 너무,
너무 바빴어? 보여줄 수가 없었어?
러닝타임이 네 시간이야.
네 시간이라고?
아?
필리버스터야?
포 아웃, 포 아웃. 어.
네 시간?
인터스텔라를 이겨.
아, 어, 어, 가뿐하다.
어, 가뿐히 이겨. 어, 가뿐히, 가뿐히 이기고, 내용도 어렵고, 나는 이번 연도로 사실 아쉬움이 좀 많이 남았어.
어, 어, 어.
내가 도전을 좀 했었거든.
아하. 아, 도전을 했어?
새로운 도전을 했었는데, 어?
무슨 도전했어? 무슨 도전이야?
캐릭터로서 연기하고 그런, 그런 식으로 했었거든, 원래.
어, 어.
근데 작년에 나는 그 연기를 선생님한테 배우면서, 아, 그것 말고 나로서 먼저 가는.
어.
그래서 그렇게 쭉 배우고 너무 재밌, 비주얼 미쳤? <laughs> 아, 나 찍은 거야, 지금?
지금 종교가 있으시잖아요.
응. 저 천주교.
네. 아야, 아야, 아, 아, 아.
<laughs> 천주교예요.
지금 기도를 하셨잖아요.
네네.
뭐라고 기도하셨어요?
잘 먹겠다고.
아, 끝이에요?
<laughs> 잘 먹을게요.
<laughs>
감사, 감사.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니까 네가 흥분을 굉장히 많이 했네, 지금.
오랜만에 와서 반가워가지고. 언니 안 반가운가 봐.
아니, 반갑죠. 어머, 이거 다 이게 눌러지네, 바로 이렇게?
아까 이걸로 해서 먹으라고 했잖아.
너 왜 언니한테 승질이니? 너 언니가 편하지?
어?
너 언니가 편하지?
좋지. 편하고 좋지.
너 언니가 만만하지?
<laughs> 무슨 소리야. 전혀 아니야.
아유, 언니가 언니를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들어올려. 아, 좋아해. 익힌 식감이 더 맛있다. 언니, 잠깐만. 그러면 안 되지. 이렇게 해줘야 돼, 이렇게. 이거 해줘야
내가 이거 했다? 우리 엄마 그만 좀 하라고 <laughs> 소리 질렀어. 아, 그래? 어, 잘 보이지도 않는 그걸 왜 하는 건데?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아.
아, 근데 언니 그거 있다. 내, 내 동, 나 친한, 에, 친하진 않고 후배가 있거든? 한, 근데 동갑이야.
친한, 에, 친하지는 않고.
근데 후배인데, 근데 걔가 약간 이미지가 언니들이랑 달라.
어때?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그래.
어, 어, 어.
얼굴이 개성적이거나 얼굴이 눈에 띄면 안 돼. 그러니까 그 뭔가 개성이 강한 페이스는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내가 개성이 강한가?
약간 그런 편이지?
내 외모가 개성이 강해?
그런 것 같아.
나 약간 흔하게 생기지 않았니?
아니, 근데 뭔가 인상이 남게 생겼어.
내가?
그러니까 약간 선, 선이 그래도
뚜렷하다고?
어, 뚜렷한 편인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아, 그래?
걔는
지금 승희 씨가 제 저희 집에 놀러 오셨거든요. 아침 대바람부터.
<laughs> 좋았어요.
몇 시에 오셨어요, 저희 집에?
원래 열한 시에 오기로 했는데 시간 계산을 잘못해가지고 열 시에 와버렸네요.
<laughs> 저는 그냥 핸드폰을 보자마자 벌떡 일어나가지고 <laughs> 어 그래 그래 와 와 해가지고 지금 저희가 왜 승희 아침 대바람부터 왜 왔냐면요.
배구! 배구! 오, 오, 오.
오늘 저희 베트남전 첫 경기거든요, 아시안게임.
베트남이 어제 경기를 하고 왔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좀 딸려서 우리가 어,
네. 네네. 어. 약간 승산이 있다? 몇 대 몇 예상하세요, 우리? 세트 스코어?
삼 대 일 정도?
삼 대 일로 우리가 이긴다. 어, 지금 이게 뭐죠?
아, 어린이 초밥. <laughs>
<laughs> 어때, 초밥? 맛있어?
계란 약간 실망?
왜?
좀 더 달았으면 좋겠다.
아, 진짜? 찬스!
나이스 서브! 너무 지났죠?
오!
일 대 따지롱.
네, 일 세트 저희가 가지고 왔습니다. 우후.
뭔가
지금 저희가 일 세트 이겼는데요.
네.
어떻게 지금 또 전망을 어떻게 보세요?
일 세트 따고 이 세트 와르르 된 적이 좀 있어가지고.
음. 아, 아직 방심하면 안 된다.
그치, 그치. 왜냐면은 아선 아시아 선수권 베트남전도 일, 이 세트 따고 삼, 사, 오 세트를 졌거든?
음. 아시아 선수권. 역수입을 당했군요.
음, 그러니까 삼 세트를 다 딸 때까지 긴장을 늦출 수 없다 라고 방구석 전문가가 <laughs> 감히 말을 놨습니다.
아! 지금 이 세트도 저희가 땄어요.
그치만 방심하면 안 돼.
자, 우리 방구석 씨 어떻게 또 보시죠?
아시아 선수권에서도 이랬지만 <laughs> 역스윕을 당했으니까 방심하면 안 됩니다.
아, 삼 세트까지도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
완전.
지금 삼 세트 이십 점 고지 베트남이 먼저 올라갔어요. 방구석 씨? <laughs>
방구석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뭔가 우려하던 상황? 하지만 한 점 차이니까 충분히 역전할 수 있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정적 가득한 집안. 왜 지금 정적이 가득해졌죠?
지금 최악의 시나리오대로 가고 있어요.
왜죠? 저희가 역스윕을 당한 적이 있었죠? 일, 이 세트를 따고 삼 세트만 따면 되는 거였는데
삼, 사, 오를 내리 져버려서.
경기를 졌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저희가 똑같이 일, 이 세트를 이기고요. 삼 세트를 졌습니다. 네. 방구석 씨. <laughs>
와, 진짜 어떡하지?
저희가 지금 우려하던 상황이
오 세트는 달라야 돼요. 진짜 이겨야 돼. 말도 안 돼. 아, 우리도 나쁘진 않은데 뭐가 문제지?
아,
와, 나 진짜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 싫어.
지금 지금 승희가 아침 여덟 시에 일어나서 우리 집에 왔거든요? 근데 지금 잤어.
일, 이, 삼, 사.
지금 제가 시켜서 어거지로 회복 탄력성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에이. 어거지라니.
제가 꼭 하라고 했어요. 부터 십이까지 더해주시고 십삼부터 십팔까지요.
십삼부터 십팔까지.
팔. 회복 탄력성은 크게 자기조절 능력, 대인관계 능력, 긍정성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 세 가지 점수의 총 합이
그러면은 백오십구.
백오십구.
응.
우리나라 평균은 백구십오 점이에요. <laughs> 설명이.
언니 몇 점이었어?
자, 이렇게 해서 저랑 비교를 한번 살짝쿵 한번 해본다면은 팔십삼 점 나왔어요, 저.
평균 이상. 언니는 완전 훌륭한 사회성이네.
나, 어, 다, 대인, 나 상위 육 퍼센트 이내야.
<laughs> 오.
<laughs> 내 대인관계. 와, 아무튼 근데 지금 님 얼마나 지금 낮으신지 이제 아시겠죠? 회복 탄력성 점수가 이렇게 낮으신 거예요.
난 높다고 생각했는데.
와우!
와.
이렇게 두 장이다. 진짜 많다. 이거 하나만 하기 잘했다, 그치?
응, 아니, 너무 많은데?
너무 많아?
난 이거 하나여도 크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그러니까. 진짜, 야, 이거 한 덩이 우리 둘이 나눠 먹어도 되는데, 사실, 그지?
응, 대박이다.
한번 먹어볼게요. 저희 오늘 하루 종일 그냥 먹고 눕고 먹고 눕고만 하죠.
어, 하루가 먹다가 끝나네.
게임 언제 시작해? 약간, 약간 넘겨도 돼?
응.
헉? 어머나.
어느 장면도 아니야. 먹은 거야.
아, 진짜?
바이러스 게임입니다.
음. 경양식 완전.